안녕하십니까. 현대식육식당. 네, 드디어 입성을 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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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점심 메뉴도 이렇게 따로 있고요. 와, 끝내줍니다. 그 주차를 여기서 이제 어, 열한 시부터 한 시 반까지는 할 수 있으니까 점심시간은 그렇고, 다섯 시부터 다섯 시 이후, 오후 다섯 시 이후는 또 여기가, 어, 주차를 해도 가능하답니다. 다음날 몇 시까지야? 예, 예. 야, 이렇게 상추가 아름다운 상추는 처음 봤네요. 이렇게 어떻게, 와, 손맛이 장난 아닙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반갑습니다. 너무너무 잘생기셨고, 네, 참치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아, 저 혼자요? <laughs>
<laughs> 제가 카메라맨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와, 이렇게 정성 들여서, 그죠? 예. 이렇게, 이렇게 잘 손질을 하셨고, 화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옆에 있어도 약간, 그죠? 와, 얼마나 맛있을까, 이거. 오케이. 이 생고기도 이렇게 있고, 우리 현대 가장 시그니처가 생고기입니까? 숯불입니까?
어, 두 가지 다.
아, 다 잘 나가요.
네.
대박. 뭐, 반찬도 이게 참, 이거 다 직접 만들죠.
네.
와, 가까이 좀 놓고 한번 손을 보이겠습니다. 이게 지금 천엽하고 이런 거 생고기를 시키면 이게 기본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건 어떻게 구워 먹어도 되고, 그죠?
네, 구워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냥 호불호가 있는 분들은 그냥 이거 좋아하면 생걸로 드시고.
네.
오케이. 음료수 한 잔 따라 드릴까요?
어, 제가 딸게요.
네.
뭐, 뭐 드실래요?
저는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환타로.
와, 우리 후계자 사장님 직접 손질을 하신 이 숯불 감사합니다. 이렇게 정성을 다 들이시고, 우리 그 사장님이 한, 아버님 되신 사장님이 한 사십 년 이상 경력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그 아드님은 내공이 한 오십 년 정도 <laughs> 차분함과, 예?
어, 그러죠. 아니요, 아직, 아직 멀었어요.
<laughs> 아직 어렵죠?
<laughs> 아직 멀었어요. 네.
우리 사장님 그 아버님 따라가려면 사십 년이 아니라, 야, 장난 아니에요. 그 내공. 그죠? 인정할 게 인정해야죠.
너무너무 잘생기셨고, 와. 자, 이렇게. 음. 이게 우리 어머님께서 또 손질을 장난 아니게 잘하시네요. 상추가, 아, 보물 같습니다. 막 반닥반닥 해가지고
맨날 손질을 하셔가지고.
최고로 맛있네요, 진짜. 와, 이런 상추 만나기 힘든데. 어떠십니까, 맛이?
어, 저는 맛있죠. <laughs> 당연히 맛있죠, 저는. <laughs>
시간이 없으셔 바쁘셔가지고 생고기는 많이 드시는데 이렇게 숯불은 잘 못 드신다는데, 와, 너무 잘 됐다. 음. 너무너무 맛있네, 진짜.
묵은지에 생고기 싸 드셔도 맛있어요.
예?
묵은지에 생고기 싸.
네네. 그래요. 이게 양념에도 안 짜고 그냥 바로요.
네, 묵은지만 그냥.
우와. 묵은지 진짜 맛있네요. 생고기 싸먹기에 진짜 최적화된 것 같아요.
좀 더 자극적인 걸 원하시면은 생장 좀 찍어가지고 묵은지랑 싸 드시고.
와, 생간에다가요. 한번 먹방을 해보실래요?
아, 저는 안 좋아해요. 네. 저는 호불호 갈, 저는 불이라.
이게 몇 년 정도 된 겁니까?
뭐, 묵은지는 제가 겨울마다 이제 김치를 담가가지고 이제 푹 좀 익혀지면은 그때 이제 꺼내오고 하거든요.
묵은지가요? 음, 너무 맛있네요. 와, 진짜 묵은지 맛있네요. 싸 먹으니까 생고기에다가 진짜 특이한 맛이 나고 너무 좋네요. 특수 부위 같은 고기도 몇 개 건져 먹었지만, 와, 이렇게 국물이 이렇게 나오고요. 와, 와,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많아요.
나이 드신 분들도 요즘에 해장하려고 그러죠.
네.
그 나이 젊은 분도 요즘에 이런 거 찾는 사람 있습니까?
네, 많아요. <laughs> 몇 번씩 더 갖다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선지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찾으세요.
와, 그래요. 선지, 선지.
선지 좀 많이 넣어달라고 해가지고 막 부탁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보통 맛이 아니에요. 어디 호텔에서도 먹어볼 수가 없는 그런 맛입니다.
내가 현대 호텔보다 더 퀄리티가 있지 않을까. <laughs> 현대 호텔은 안 가봤지만 내가.
음,
이름이 왜 현대예요?
어, 여기 바로 앞에 현대 아파트라, 예, 그래서 현대식육식당.
어. 아, 그래요.
보통, 예, 상호 그쪽 따가지고 만들잖아요.
오, 몰랐습니다. 어, 여기 이제 생고기에 이게 이제 뭐죠 이거?
차돌.
차돌배기. 차돌배기 들어갔는데 그냥 먹어도 식감이 아주 살아있고요. 이렇게 구워서도 먹어보겠습니다. 그죠?
네, 매워요? <laughs>
더 맛있을 때 침이 셉니다. 네네. 좀 알려주십시오, 하나하나. 아니, 여기 유-, 유명한 유튜버들 많이 오셨잖아요, 또. 그때 봤어요. 한 거, 촬영한 거.
어, 잡사님이 오셨을 때는 봤고요.
너무 바빠서 못 봤어요. 예. 대박.
그때는 여기 드시고 계신 손님이 알아보가지고 인사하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막 술 한 잔씩 하시고.
네, 와가지고 막 그, 묘기 보여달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음. 네?
맥주가 없어지는, 뭐 사라지는 맛을 <laughs>
<laughs>
그런 거 어, 하시는데 어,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술 좋아하십니까?
저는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많이는 네, 안 먹는 편이에요.
음. 가족들이 절제를 잘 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지장이 없게 다음날, 그죠?
네, 맞아요.
아, 머리 아프고 하면 안 되니까 컨디션이.
아무래도 네,
오케이. 인상이 딱 적어졌어요, 이렇게. 정직, 실내.
쉬, 네, 쉬는 날이 없어가지고 <laughs> 네, 쉬는 명절 때 말고는 안 쉬어요.
아, 신날이. 그럼 뭐, 세상에. 그럼 어떻게 해요, 이 피곤한 걸? 브레이크 타임 있습니까?
브레이크 타임은 두 시부터 네 시.
그때 좀 짬 쉬고 그러시겠네요.
네, 그때는 좀 쉬고, 네, 그때는 거의 쉬, 쉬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와, 그때는 안 쉬면 큰일 나겠다. 그죠?
<laughs> 네, 일을 최대한 빨리 끝내놓고,
음, 어, 이걸 부사장님이 여기다가 이렇게 싸주시네, 이렇게. 파절이에다, 그죠?
어, 파절에 드셔도 맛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음, 역시 가르친 대로 드셔보면, 와, 현대 신맛이 납니다. 묵은지에다가 한번 싸 드셔보시고. 아니, 코로나 때가 장사가 다 안 된다 그러는데, 여기는 왜 코로나 때 더 장사가 잘 됐을까요? 나 이해가 안 되는데.
음, 어, 손님들이 자주 오세요. <laughs> 한번 먹어보신 분들이 맛있다고 단골분들이 좀, 네, 계세요.
네? 음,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와, 그러니까 드셔보면 다 안 된다 했을 때 여기는 되네요, 그죠? 역류를 하네요. 전 세계가 안 된다 했을 때 여기는 되네요. 이런 맛 때문에.
아, 저희는 항상, 네, 계속 최상, 최상의 품질.
신기하다. 음.
<laughs>
진짜 세상의 품질과 컨디션, 그죠?
최대한 이제,
우리 사장님만 봐도, 여기 그 우리 아버님 되신 사장님만 봐도 체감 동안인 것 같고 자기 관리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아버지는 술을 절대 안 드셔서, 아니, 운동 안 하시는데, 어, 술을 아예 입에 안 드세요.
특별히 뭐 운동 같은 거 하실까요? 근데 왜 이렇게 건강해 보여요? 아, 그래요?
네, 술은 절대 입에 안 드시고, 엄청 규칙적인 생활하세요.
예, 예, 예. 아니죠. 군대에 약간 그런 느낌처럼.
네, 약간,
음, 대단하시다.
그 따라가기가 좀 벅차긴 한데, <laughs>
<laughs> 총사령관님의 말씀 잘 들어야 되는데, 그죠? 음, 너무 좋다.
제가 점심에 밥을 먹어가지고 많이 드세요.
응.
네. 원래 좋아해서 <laughs> 많이 먹는데.
응. 아, 이거.
네.
응, 드세요, 드세요. 같이 먹어야 돼요. 먹방 같이 해야 됩니다. 이 숯불은 약간 숯불에다 걸리니까 진정한 맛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손님들한테 이렇게 써, 하나 한 땀 한 땀씩 썰면서 그 모습을 내가 카메라 안 들고 지켜보고 있으니 그 행복함이 거기서 밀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맛이 나오지 않을까. 진짜 진심이 담겨진 것 같아, 고기에.
음,
그죠?
네.
와.
뭐든 맛있게 나가야 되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야 음식을 줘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음. 전국을 그리고 또 다 투어를 하신 것 같아요. 유명한 그 호텔이나 이런 데서 내놓으라는데 그런 데서 다 돌아, 돌아다니면서 어디 제주도까지 안, 안 찍은 데가 없이 다 배우시고, 그래서 이런 진심의 맛이 나오지 않을까.
네, 맞아요.
한마디 해주세요.
음,
어디 분이세요, 고향이?
어, 아버지는 해남 분이세요.
와, 해남의 그 뚝심이, 해남의 손맛 장난 아니네요.
<laughs> 해남에 그 성품이 지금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딱히 할 말이, 할 말이, 저는 해남이 아니라서. <laughs>
해남 출신 아니지만.
아, 그래요?
음.
저는 서울에서, <laughs>
아, 서울, 서울 토박이세요, 원래가?
원래 서울에서 낳고 목포 바로 내려왔어요.
오, 대박.
네, 원래 부모님이 다 원래 서울에서 이렇게 하시다가,
음, 서울 갈 필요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그죠?
네, 거기서
서울에서 선말 여기 오면 들으시, 지금, <laughs> 그죠? 이게 사장님 제가 역시 배웠어. 학교 어디 나왔어요?
학교는 다 여기 목포에서 네, 나왔어요.
음, 오케이. 역시 서울에서 그 배워야 돼요. 그죠? 모든 서비스라든 이런, 친- 이런 것들은 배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좀 크거나 막 그런 데서 배워야,
집안에서는. 맞아, 맞아. 우리 사장님처럼.
네,
맞아요. 인정.
하나 다 배우셔가지고.
음, 그래서 이런 맛이, 하, 이게 진정한 숯불이다. 생고기고. 하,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는, 와, 진짜 한 땀 한 땀 그 느낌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현대 생고기, 꽃등심, 소고기, 특수부위, 생삼겹, 돼지, 갈비 최고입니다. 구독자와 유튜브와 좋아요와 보고싶은 티비 맛집 조이수왕 감사합니다.